안녕하세요. 나랏장군당입니다.
이제 이번에는 이제 저번 편에서는 이제 닭띠를 해주셨고요.
예, 예.
이번에는 이제 그럼 개띠가 되겠네요.
아, 올해 개띠? 아, 올해 개띠 다 좋다.
아, 그래요.
그럼 좋은 운으로 본다면 77 병술생으로 볼까요? 병술생들도 올해 이제 노제성주라 그래. 우리가 이제 보면은 77은 노제성주가 들어왔다. 병술생에서도 좋은 분들은 이제 5월 이후로 생일 가진 분들, 5월 달부터 9월 생일 가진 분들, 여름 생일 가진 분들이 좋을 거예요.
네네. 어,
뭐 자손 가지고도 영안할 일이 있고, 또 부동산이 있다면 매매 안 되던 게 매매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신중하게만 결정하시면 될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무술생이다. 무술생이면 이제 65이 되겠네요. 자기 말량한 똥꼬집들이 좀 강해. 자기 주장들이 강하다 보니까 용수 처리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 매돌 생일들이나 3월 생일, 7월 생일들, 특히 남자들은 더 그게 강해요.
음, 어,
그러니까 무술생에서도 좀 괜찮다 싶으면은 9월, 10월 생일들은 괜찮아요. 남자, 여자분들도 그렇고. 그 대신 여자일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2월 생일들하고 7월 생일들은 건강 많이 신경 써야 될 거예요. 고지혈증하고 콩팥, 신장 쪽, 그쪽으로 한번 이상이 좀 있을 것 같아. 그걸 잘 참조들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경술생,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왜 이거 한 잔만 들어가면은 왜 그렇게 리바이벌 되는지 몰라. 특히 남자 12월 생일들은 아우, 어떻게 보면 지진나. 사람은 착하나 남이 보면 인정은 해. 그러나 이놈의 술이 왼수인 거야. 술만 하 먹으면 진짜 착해. 근데 경술생들도 올해는 그냥 무난하게는 다 좋아요. 띠별로 본다면은 다 좋은데, 여기서 더 좋은 달을 가진 사람들은 1월 생일들, 5월 생일들은 아주 금상첨화지.
음,
여기에서 6월 생일 한 가지 더 하면 6월 생일들은 무역하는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음,
해외 운이 딱 열리는 운이야. 경술생 6월 생일들은.
네네.
그 대신 남한테 지기 싫어해. 자기가 우겨대면은 자기 말이 법이야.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모순일 수도 있잖아. 왜 수긍할 땐 수긍하고 질러댈 땐 질러대고 내 주장할 땐 주장하면 그게 좋잖아. 그 대신 경술생들이 자기 똥꼬집만 조금 버리면 괜찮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도 2월계들은, 여자 2월계들은 많이 조심해야 될 거예요. 뭐를 조심해야 되느냐? 부부 풍파.
음,
부부 풍파라는 것은 도장 찍을 일.
그건 안 좋잖아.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갑술생이다. 갑술생이면 이제 우리 29이 되잖아요. 뭐 9수가 들었어도 괜찮지. 학교를 다시 복학을 할 수도 있고, 학업에 또 밀린 학업을 다 공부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좋은 거겠죠.
그렇죠.
그 자기가 못했던 걸 다 마무리하는 운. 남자가 더 좋아요. 남자 몇 월 생일, 몇 월 생일가 5월 생일, 5월 생일, 9월 생일, 10월 생일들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자일 경우는 이제 5월, 6월, 7월 생일들이 좋아요. 5월, 6월, 7월 생일들이. 그분들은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자기가 계획했던 대로 밀어붙이는 것도 좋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그 나이 때 또 장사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장사하는 사람들은 어떤 장사하는 사람들이 괜찮느냐? 주얼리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뭐 귀금속이 되잖아, 그죠?
네네.
그런 분들이 의외로 괜찮을 거예요. 올해 이제 여름운부터 장사운이 좀 많이 열릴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 역할을 하는 것도 괜찮고, 갑술생에서는 여기에서 참 좋은 나쁜 게 있다면은 몇 월 생일들이 나쁘냐, 이제 11월 생일들.
네.
11월 생일들이 썩 좋지는 않아요. 갑술생일들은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 그래서 특히 남자들은 조심 또 조심 또 조심하세요. 친구 벗님들이 여럿이 모여가서 앞에 앞장서지 말고 총대 매지 마. 잘못하면 관재가 돼.
아.
그러니까 그 겨울운 가진 분들은 진짜 뭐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가천대 어디 가서 상담이라도 해보시고 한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보다 내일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